아, 추워. 뼈가 시리네.
별로 안 추운데? 자기님 연세가 좀 있으신 거 아닌가? 자기님 안녕하세요.
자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문관에 대해 알려드릴 윤홍서입니다.
와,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네요.
혹시 여기에서 강의 들으신 적 있으세요?
네, 많이는 아니고 몇 번 있어요.
몇 번. 그러면 수업에 잘 안 들어가시나 봐요.
아니, 자기야, 뭐라는 거야. 아, 죄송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대면 수업을 거의 안 해서요.
아, 그랬겠네요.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수업을 하셨나요?
저희는 줌으로 이제 수업했어요, 주로.
줌. 그럼 대면으로 교수님 만났을 때 약간 연예인 보는 그런 느낌이었겠다. 그쵸?
아니, 무슨 연예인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어요. 약간 내적 친밀감 느껴지는 그런 거?
어땠어요?
아니, 뭘 갑자기 어땠냐니. 아,
아니, 그게 아니라 1년 내내 비대면 수업하다가 교수님도 직접 뵙고 또 동기들이랑 수업도 들으니까 어땠는지 궁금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진짜 좋았어요. 이제 드디어 학교에 와서 동기들도 만나고, 수업다운 수업도 들은 기분? 근데 또 이제 한편으로 시험을 대면으로 봐야 돼서 좀 걱정이 되기도 했어요.
시험은 잘 치셨나요?
<laughs> 아니요. 근데 비대면으로만 시험 보다가 이제 대면으로 보니까 좀 힘들었어요.
그럼 이번 퀴즈로 한번 만회해 봅시다.
유퀴즈!
유퀴즈?
Yes.
자, 현재 청주교육대학교 19대 총장님의 성함은 5, 4,
이혁규 총장님.
이혁규 총장님.
과연 이혁규 총장님이 정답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입니다. 축하해요. 약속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최고의 선물, 저희 청주교육대학교 교육방송국 NEBS의 입구 원서를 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어디 가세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형, 아까 읽던 책 재밌어요?
아, 그 특수하던 A에? 너 그거 뭔지 알아?
아니요? 그거 뭐 특별한 책이에요?
아, 그럼 그거 청주교대 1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책이라고.
아, 1학년. 근데 그걸 왜 형이 읽어요? 어? 어? 자기님 안녕하세요.
자기님 안녕하세요.
청주교대 신도서관에 대해서 알려드릴 박채은이라고 합니다.
와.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 Wanna try if you don't mind. 둘이서 갈래.
되게 도서관에 자주 계시나 봐요. 책 많이 읽으세요?
여기가 도서관이기도 하지만 이제 다양한 과제들과 팀플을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주 와 있습니다.
그럼 공부 되게 잘하시겠다. 혹시 학점 잘 나오세요?
4.5점?
4.5요? 와, 나 4.5 처음 보는데?
네? 저는 4.5처럼 안 생겼어요?
아, 자기는 4.5인분 먹게 생겼어.
뭐야.
아, 맞다. 여기 고양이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 안 보이네요. 추워서 다 들어갔나?
아, 원래 고양이가 작년까지 많이 있었는데 작년부터 이제 입양을 가가지고 지금 없어요.
아.
유퀴즈!
유퀴즈?
Yes.
그럼 청주교육대학교에서 안전교육을 위해 새로 마련된 곳으로 작년에 완공된 이 건물은 무엇일까요? 오!
수영장.
과연 수영장이 정답일까요?
어? 저기 CU 있나봐요.
아, 자기야, 또 먹을 생각이야?
저는 먹는다고 한 적 없어요.
에이, 에이, 그만 좀 먹지 그랬어. 아, 근데 여기 카페도 있네. 커피나 한잔 할까?
좋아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소개도 안 듣고 이러고 있었네요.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여기 대학원 건물, 특히 누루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권호석이라고 합니다.
근데 편의점이랑 카페가 학교에 하나 있으면 사람들이 정말 많이 몰리겠어요.
네, 맞아요. 안 그래도 점심시간에 교수님들이 오셔서 말 조심해야 돼요. 지금 없죠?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느루터라는 장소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컴퓨터도 사용하고 팀플도 하고 이제 리클라이너 좌석이 있어서 진짜 정말 좋아요.
아, 리클라이너요?
네.
여기 좀 좋은 학교네? 네?
에휴, 참, 자기야 무슨 교대 물구나무 서기 달인이야.
아니, 진짜.
혹시 제 얘기하시는 건가요?
어, 예?
안녕하세요. 저는 체육관에서 주로 하는 수업을 설명드릴 박소윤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논쟁 중이었는데 혹시 물구나무 서기도 하시나요?
물구나무 서기만 하면 다행이죠. 앞구르기, 뒷구르기, 물구나무, 현대무용, 창작무용, 뉴스포츠도 해요.
교대인데 체육 활동을 정말 다양하게 하시네요.
네, 초등학교 체육 수업을 할 때 필요한 교과 지식이라서요.
코로나 상황이라서 비대면 수업을 했다고 하던데, 체육 수업도 비대면으로 했나요?
네, 집에서 앞구르기, 뒷구르기에서 찍어서 제출했습니다.
어려움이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나요?
일단 부모님께서 보시는 게 수치스러워서 방에서 찍다 보니 못 찍는 장면이 많았어요. 그래도 나름의 꿀팁은 있었는데,
어, 뭐예요?
앞구르기, 뒷구르기 같은 거는 편집의 힘을 좀 빌렸습니다. 2배속을 한다든지.
이거 여기서 말해도 되는 거예요? 이거 교수님들도 보실 텐데.
F 맞을까봐 그대로 제출했어요.
아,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그러기 좀 못해도 이 퀴즈 잘 풀면 되죠. 퀴즈 한번 풀어볼까요?
유퀴즈?
유퀴즈?
Yes.
어, 청주교육대학교에는 총 몇 개의 심화 전공이 있을까요?
국영수 사과, 은미체, 컴실, 윤교 12개예요.
와, 다 외우고 계셨네요.
정답입니다.
혹시 그럼 이 기쁨의 감정을 무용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자기가 무슨 그런 부탁을.
그러면 무용 시간에 배웠던 탈춤 조금 보여드릴게요. 마침 한삼도 있어서요.
이분 무용 수업에 진심이시네요.
근데 미술 수업을 비대면으로 하셔서 힘드셨겠어요.
힘든 건 없었는데 수업 과정이 바뀐 건 조금 아쉬웠어요. 선배들은 판화까지 한다고 하셨는데 저희는 어쩔 수 없이 스톱모션 영상으로 대체를 했거든요.
아, 그러면 판화나 스톱모션 외에는 또 뭘 배우나요?
대표적으로 코 만들기가 있어요. 지금도 옆에 조소실 가면 코 만들어져 있는 게 엄청 많을걸요. 원래는 석고까지 뜨는 건데 저희는 유토로만 빚고 끝냈어요.
정말 아쉬움이 많으셨겠네요. 그래도 비대면 수업하면서 좀 재밌는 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혹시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교수님이 음소거를 끄라고 하셨는데 그 타이밍에 마침 누가 방구를 낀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은 누구냐고 물어보시는데 당연히 나서는 사람은 없고 그래서 막 저희끼리 얼굴 빨개진 사람 찾고 마피아 게임처럼 막 범인 찾아내고 재밌었어요.
그래서 볼 수 있어?
저 잘 불죠?
한번 해봐.
저 이거 원래 잘하는데?
아, 됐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악관에서 신입생들이 하는 일에 대해 알려드릴 신지현입니다.
앉으시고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 그래도 교대에서 단소를 불어야 한다는 소문이 있던데 방금 우리 아기자기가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우리 자기님은 잘 부르시겠죠?
한번 해보긴 할게요. 제가 <laughs> 단소 성적이 잘 안 나와서 그래도 저 피아노는 좀 잘 쳐요.
피아노 치는 공간도 있나 봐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아, 피아노는 잘한다고 말한 이유가 있었네.
그럼 저도 입학하면 피아노 배울 수 있어요?
자기야, 그만해. 그럼 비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 피아노 실기 수업은 어떻게 진행하나요?
아무래도 영상으로밖에 소통할 수 없으니까 과제도 다 영상으로 제출해야 했어요.
또 그런 어려움이 있었겠네요.
그래도 시험은 안 쳐서 좋았어요.
아, 그런 장점도 있을 수 있겠군요. 그럼 이제 바로 퀴즈를 풀어볼까요?
유퀴즈?
Yes.
올해 청주교육대학교는 개교 땡땡 주년을 맞아 다양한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일까요? 5, 4, 3,
78?
78? 아, 안타깝습니다. 청주교육대학교는 올해 개교 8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형, 근데 그거 들으셨어요?
뭘?
우리랑 프로그램 같이 진행한 자기님들 모두 교육방송국 NEBS 소속이시래요.
아, NEBS에 그렇게 유능한 인재들이 다 모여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도 들어가자.
교육방송국 NEBS 자기들이 이 새내기 자기들의 즐거운 대학생활을 응원합니다. 와!
동잠은 안 오고 가슴은 아프도록.